있어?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운핑 행, 상자에 갇혔다 놀이를 할 거예요. 여기 이 행운핑 말이에요. 이거부터 시작할게요. 그거 쌤들은 일단 먼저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 이거는 이건 오늘 산 거랍니다. 일단 먼저 짠. 아, 부어야겠다. 왜 안 되지? 아, 왜 안 되지? 엄마 이거 왜 안 깎여?
걔는 고, 거기, 거기 눕히는 거 아니야. 거기 눕히면 이게 부딪혀서 안 되지. 다, 응.
됐다. 다 됐다. 나 좀 살려줘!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어? 어디에서 소리가 난 것 같은데, 하츄? 타티, 타티, 여기에서 난 것 같아. 솔지, 몽땅 솔지핑이 한번 열어볼게요, 솔지! 이야! 솔지핑 기절. 솔지핑 일어나, 꾸레! 꾸레, 일어나, 꾸레, 솔지핑! 앰뷸런스 불러야겠다. 비보, 비보. 솔지핑은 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때, 그때, 한, 그때, 음, 그때, 어딘가에서, 이상, 이, 근데 솔지핑 다 나왔어요, 일단. 꿀에, 여기가 뭐, 수상의 꿀에, 어? 열쇠의 꿀에, 이거는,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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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핑이 갖고 있던 그, 열, 그 열쇠 아니야, 꿀에? 제니 갖고 있던 꿀에, 제니, 꿀에, 몰래 가져갈까, 꿀에? 그냥 가져가자. 빨리 열어줘. 알겠어. 짠짜라란. 아이, 힘들어. 힘들어, 행운. 어? 행운핑이나 솔지. 내 심장이 바싹 두근대. 왜 자꾸 떨리는 거지, 솔지?
응. 이제 마무리하세요.
왜? 아닌데, 아직.
왜냐면 저거 이제 엄마 요리하러 가야 돼.
하츄, 좋다, 하츄. 이제, 우와, 여기 열쇠도 열면 되겠네. 열어야겠다.
여기에서 노래도 나온다고. 행운. 끝. 끝.
빠이 해야지.
바이. 이 탄으로 만나요.